유. 아, 이번에 오랜만에 의상 리뷰입니다. 뭐 전 클래스 다 나왔고요. 저는 이제 다크나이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아카데미아. 요번에 좀 많이 주목을 받았던 그 의상이죠. 교복 느낌의 의상인데 이제 좀 유행 지난 이 이걸 뭐 더블이라고 하나요? 이거에다가 저 밑에 이렇게 좀 밑단이 이렇게 좀 주름 되어 있는 약간 호불호. 이쁘지만은 없는 게 이쁠 것 같다. 어떤 사람은 아 그래도 그냥 뭐 포인트니까는 냅두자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좀 호불호가 갈렸던 그런 의상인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검은 사막에서 거의 뭐 한 두세 번째인가요? 이런 현대 의상 비슷한 거 나오는 게 검은 사막의 고집이 많이 꺾인 그 의상. 전 다크나이트로 구매를 했고 한 번씩 입어보겠습니다. 의상은 네 개의 파츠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뭐 이뻐요? 예, 안 이쁜 건 아니에요. 야, 이거 또 핀을 이렇게 꽂아놨네. 핀을. 고집이 많이 꺾였네요. 머리, 일단 머리 장식이 되게 막 그런 주렁주렁 달려있는 게 없어가지고 검은 사막이 고집을 많이 꺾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아니지, 자기네들은 교복을 그래도 만들기는 싫어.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야. 약간 제복 플러스 교복. 왜 이래? 하늘 왜 이래? 의상 리뷰하는데 날씨 왜 이래? 단추에 모양이 있네요. 모양이 있고 넥타이 있고 넥타이 핀 있고 어깨에 뭐 저런 거 견장 같은 거 있고 약간 약간 제복, 제복 플러스 교복. 양말이랑 신발, 신발 이렇게 있고 이게 양말이랑 신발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아, 빠, 아, 반짝반짝 하는 게 번개 치는 게 아니라, 아, 약간 그건가요? 그 팝스타인가요? 아, 아, 조명이 반짝반짝. 아, 아, 대기 모션이 있네요. 프리미엄 의상도 아니면서 딱 한번 이렇게 옷, 옷맵시 딱 다듬고 털어주고 한번 귀 넘기고 자세 잡으면은 셔터라이트 바로. 아, <laughs> 망토, 망토를 제거하면은 이제 안 보였던 무기가 나오고 마이를 벗습니다. 근데 멜빵이 있네요. 멜빵이 있는 게 이쁜 것 같아요? 없는 게 이쁜 것 같아요? 이 멜빵이라고? 멜빵에? 난 멜빵이 없는 게 더 깔끔한 것 같은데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없는 게 더 나아? 이 멜빵도 호불호가 많이 좀 갈리겠네. 이 팔에 이거는, 이건 왜 가죽끈은 왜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려요. 그리고 이게 손 보면은 장갑인데 장갑이 시계입니다. 예, 시계라서 또 깔끔하네요. 뭐 베디한테요? 네, 다크나이트나 뭐 각성 랑 같은 캐릭터들 보면은 이 각성으로 변환을 하면은 의상 디자인이 조금 바뀌어요. 네, 반팔이 되네요. 보면은 여기 좀 소매가 좀 짧아. 이쪽. 여튼 네, 요런 식으로 디자인도 이렇게 접혀지네. 여기 접혀진다. 너무 올렸다 근데. <laughs> 네, 하복이네요. 너무, 좀 너무 올리긴 했는데, 무-, 왜냐면은 이게 다크나이트 무기가 여기까지 닿기 때문에 그래서 더 올린 것 같아. 자, 염색을 한번 볼까요? 염색 레이어부터 한번 볼게요. 셔츠 어디죠? 뭐가 깜빡깜빡 하는 거죠? 뭐죠? 아! 요거, 이거, 이걸 뭐라고 하죠? 이거, 이거 셔츠에서 여기다가 뭐 고정하는 이 핀, 이걸 뭐라고 하죠? 이게 전문 용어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또 뭐가 반짝이는 거지? 이거는 진짜 이거 망토 속인가 보다. 양말. 그러니까 양말이 신발이랑 묶여있는 게 아니라 이게 양말이 의상이랑 묶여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발을 다른 거를 끼잖아요. 그러면은 이 양말은 계속 보여진다는 그 뜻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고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다리는 양말이 신겨져 있는 게 계속 고정이라는 뜻이야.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저는. 차라리 신발이랑 묶여있는 게 저는 더 좋다고 봅니다. 그쵸, 맨다리. 그게 좀 아쉽죠. 그리고 치마. 치마에선 또 이거, 이거랑 이 밑에 이 주름 이거를 나눴네요. 넥타이. 여기 이제 안에 멜빵 같은데요. 아, 이게 멜빵이랑 여기 팔끈, 이 팔끈 이거 왜? 나 이거 진짜 모르겠네. 이걸, 이거 팔에 이거 뭔데? 이거 혹시 뭐 옛날 뭐 이게 뭐 있어요? 이것도 명칭이? 그냥 혈압 측정기? 그냥 패션이라고? 완장? 이것도 뭐 있어? 이것도 그 이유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논란의 버튼, 요것도 이렇게 칠, 팔 번이 그 여기 치마 여기 버튼이고, 망토, 망토라고 해야겠지? 마이, 망토, 마이, 마이, 마이네, 마이. 마이인데 망토 같은 디자인. 뒤에서 보면 망토, 앞에서 보면 마이. 거의 뭐 창작을 했네요. 아, 이게 또 견장이랑 이게 이렇게 묶여 있다고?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그러니까 양말을 신발이랑 묶었으면은 레이어 이게 하나가 남는 거잖아. 총 열한 칸이니까. 그럼 이거랑 이거를 분리를 할 수가 있었을 텐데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같이 묶여 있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 뭐 큰 거. 이게 뭐요? 칼페온인가요?
아, 이게 이 의상 스토리가 칼페온 교복이네요. 어, 이 안에를 빨간색으로 하니까 이쁘네. 이거 안에 색깔, 안에 색깔도 있구나. 아, 와, 야, 이게, 이걸 몰랐다. 이 안쪽 색깔이랑 여기 마이 버튼 색깔이랑 같이 묶여있네. 와, 씨. 약간 이렇게 붉은색으로 하니까 이쁘던데. 아, 이게 왜냐면 버튼은 또 광택을 주고 싶단 말이야. 아, 이게 너무 아쉽네. 이걸 광택을 주고 싶은데 이것 때문에 강제로 이거랑 맞춰야 돼. 야, 이렇게 하니까 이거 약간 멀리서 보면 이거 사-, 사륜안 같아. 이렇게 하니까는 만화, 만, 존나 만화경 사륜안 같아. 이거 봐봐. 얘, 얘 봐봐, 이거. 이거 약간 만화경 사륜안 아니냐? 와, 조졌다. 큰일 났다. 사륜안으로 보인다. 오, 깜짝이야. <laughs> 아니, 염색을 하고 보니까는 조금 비슷하게 염색을 하셨네. 약간 결국 흰색, 검은색 이걸 좀 많이 하나 보네요. 이런 식으로 염색을. 네, 네. <laughs> 네, 깜짝 놀랐네요. 갑자기. 약간 그러네. 나랑 셔츠 색깔이 좀 다르네. 넥타이는 기본으로 하셨네. 네, 요번 신상 일단은 저는 화이트 블랙으로, 그 다음에 약간 여기 안에 망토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레드로 살짝 이렇게 포인트 줘가지고 세 가지 색상을 써가지고 일단 염색을 해봤고요. 제 개인적인 이제 평가로는 옷이 안 이쁜 옷은 아니에요. 이쁜 옷이에요. 이쁜데 그냥 약간 몇몇 포인트는 아쉽다. 검은사막 신상 리뷰 한번 해봤고요. 어휴, 남캐인가요 이거는? 오, 남캐도 괜찮네요. 이런 거는 자이언트가 입으면 이쁘겠다. 어, 근데 의상 이렇게 보니까 의상 괜찮다. 어, 의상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쁜 것 같아요. 어, 이뻐. 괜찮아. 야, 이 썸네일, 어, 저분 지나가시는 분이야? 썸네일 사진 좀 찍어야겠다.